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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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현이가 이겼다. 아, 가위보.
가위가위보.
또 보현이가 이겼다.
가위가요?
가위가위보. 아빠 이겼다.
이거는 자꾸 내가 이기잖아.
오늘 아빠 가위 냈잖아. 돼. 돼.
잠깐만, 아파.
넌 아빠 때렸잖아. 왜 넌 안 맞을라 그래. 돼. 응, 돼. 한번 봐줘? 어? 다시 할까? 다시. 가위. 가위. 가위가위보. 하지마. 가위. 가위가위보. 빨리 가위가위보. 가위.
아빠가 이기잖아.
아니야, 아니야. 가위. 가위가위보. 보현이가 이겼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다시 가위가위보. 아빠 이겼다.
이거는 한 개 이기는 건, 이게 이기는 거, 이게 못 잘리잖아.
아빠 주먹 냈잖아. 그러니까 아빠 이겼지.
뭐 자꾸 못 잘리잖아.
응. 어때?
이렇게 해봐.
가위, 가위가위보.
가위가요?
보현이가 이겼다. 가위가위보.
응.
가위가위보. 아빠 이겼다. 돼. 네, 돼.
내가
아빠 이겼잖아. 돼야지. 응? 안 될 거야? 졌으면 돼야지. 다시 아까 가위바위보? 어, 맞을 거야? 됐다. 가위가위보. 보현이가 이겼다.
아빠 이렇게 해봐. 이거 못 자르잖아.
자르잖아.
자르지.
아!
이렇게.
자르잖아. 응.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빠 이겼다. 응?
아빠 이렇게 주먹해봐. 이거 못 들려.
못 자르잖아.
잘 못 들리잖아.
그러니까 맞아야지.
어머야.
응. 가위, 응, 때렸어.
참다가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또 이겼다, 아빠. 하기 싫어? 세게 안 때렸잖아, 아빠가. 다시 해, 그래. 한번 봐줄게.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현이가 이겼다. 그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그럼 안 봐줘?
어?
안 봐줘.
계속 봐줘? 한번 봐줬으면 됐지?
안 봐줘.
<laughs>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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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이렇게?
떼게, 떼게. 아니야.
<laughs> 네가 세게 때리라며. 그만할래? <laughs> 그만해.
아빠도 입어.
응.
내 이거 봐. 이거.
빠빠이.
아빠 이거.
응, 빠빠이.
아빠 이거.